법칙 률입니다. 이런 모양인데요. 나머지를 마저 그려보면 이렇게 사거리 모양으로 큰 길을 나타냅니다. 막대입니다. 그 끝에 짐승의 털을 달아서 만든 붓입니다. 이런 모양으로 손을 나타냅니다. 손으로 붓을 잡고 글씨를 쓰고 있는 모양입니다. 여기에서는 글씨로 써놓은 법을 나타냅니다. 새로 만든 법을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큰 길에 붙여놓아서 알린다는 의미에서 법칙 률자가 되었다고 봅니다.